녹화 시작. 정수빈 충님의 까대기 스케줄입니다. 구단가치 3400만, 팀 퍼포먼스 25층, 메인은 19두산, 서브는 올두산, 투수 쪽은 요렇게, 타자 쪽은 요렇게. 다량의 골드팩과 플랫팩 10장, 그리고 7코팩 몇 장 있고요. 일단 골드팩부터 갑시다. 이러면 안 돼요. 골드팩 이러면 똥망한 거예요. 어우, 좋아, 좋아. 어우, 좋아. 어우, 좋아. 야, 근데 21시즌 고우석 실수를 하긴 했지만 그래도 기록 괜찮지 않았나? 왜 74밖에 안 되냐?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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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고, 최영인가? 얼굴 한 개도 안 닮았어. 오, 심우준. 좋다. 짭짤한 거 계속 먹어야 돼. 74 좋아. 김민성도 챙겼고, 주권도 챙겼고. 확실히 나인엠이 근데 카드 까는 맛이 좀 있긴 해. 그지? 이수호가 누구야? 이거 라이센스 없어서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은데. 어! 이거 골드팩입니다. 골드팩입니다, 이거. 아우씨, 43만원 뭐야. 아이씨. 강화 재료로나 쓰면 되겠다, 이거. 아우씨. <laughs> 43만원, 씨. 강화 재료로 좋지, 뭐. 짭짤한 거 계속 먹습니다. 아이씨, 가격은 뭐. 아유, 짜장면. <laughs> 요즘 제구가 많이 흔들리시던데. 아니, 수염에 짜장면 묻히고 나왔다고. 어우, 뭐야, 이거. 요런 거 팔면 짭짤하죠. 오버롤 낮은데 가격 조금 나오는 거.
오, 양석환. 아, 18 양석환. 최주환? 어? 라이브? 최주환 요즘 좀 별로인가 보네. 어! 국대인데? 우타자? 강민호? 정근우네. 08, 베이직 멤버 아니야, 이거. 개꿀 빨았어. 자, 팀 선택 골드팩은 두산으로 그냥. OS형 아니야, 이거? <laughs> 요즘 PDB 분들 유튜브에 자주 나오시던데. 좋아, 좋아. 짭짤한 거 좋아, 좋아. 70인데 9만원이면 팔만하긴 해. 자, 이제 그냥 7코팩. 오우! 아, 이거 7코팩이지. 좋아할 게 아니구나. 두 번째. 삼성 좀 나와라. 아, 자팀이네, 그래도. 고창성, 78 좋고. 삐렐라 하나 줘라. 아, 한화. 어우, 그거 가격 좋은데, 그래도. 어우, 뭐야, 가격 좋은데? 기아. 김선빈? 아, 김선빈은 7코는 뭐, 그냥. 번즈. 75인데 35만원이면 팔만하다. 자, 이제 플랫팩만 남았는데, 일단 팀 선택 말고 그냥 플랫팩부터.
좋아. 자팀이야. 이거 알칸타라 같은데? 알칸타라 아니야, 이거? 아, <laughs> 개질렀다. 쿠코. 자, 플랫팩 두 번째. 아, 세 번째. 좋다. 삼성. 이거 오승환이다. 오승환 농구 입었잖아, 이 게임에서. 아, 오, 국호. <laughs> 가격은 싸지만 국호 좋죠. 와, 14만원. 이런 건 그냥 강화 재료로. 이거 어떻게, 뭘로 뽑아줄까? 기아, 삼성, 기아, 삼성? 3기, 3기, 오케이. 3. 으악! 기. 버나디나! 커리어. 18이 나와버리네, 씨. 아, 커리어면 100만원 넘는데. 이번에는 89 쿠팩. 웅장 확정. 3. 좌투수? 완쓰리 각이다, 이거. 커리어 권역은, 커리어 권역? 07이야. 그래도 또 9코야. 9코 좋고. 기아. 라스트는 기아. 우타자? 아으, 씨. 얼굴 보자마자 알겠네. <laughs> 아유, 씨. 카드팩 짭짤하게 먹었습니다. 정수빈충님 스케줄 맡겨주셔서 감사하고, 녹화는 여기까지.